참 예수님, 어느덧 십일월이 돌아왔습니다. 우리 조상님과 부모 형제들 또 낙태아들 모두 이, 어, 위령성월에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해드려야 되겠죠. 제 오늘 의상은 위에는 성모님의 정구하심으로 내가 비록 어두운 그런, 어, 지하에 갇히는 일도 없을 것이라고 믿으면서 어머니 색깔을 푸르르고 아래는 희망을 갖는 노란색으로 입어봤습니다. 위령성월에 컴컴하고 탁한 옷이 아니라 화사하고 밝은 옷으로 하느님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우리는 누구도 지옥에는 안 떨어집니다. 그분이 우리가 지옥에 가도록 하면 예수님의 죽음이 헛되죠. 그래서 오늘 그렇지만 내가 지상에서 다 보속을 못했다면 조금 보속할 수 있는 시간을 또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우리 모두를 천국으로 데려가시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배울 율동은 예수님의 사랑에 대한 노래지만 위령성월에 한번 몸기도로 드려볼까 해서 제목은 주님만입니다. 나 약해 있을 때 주님은 언제나 함께 계시고 내 죽음 가운데도 그분은 저를 찾아오셔서 두려움을 없애주시고 우리를 저 낙원으로 데려가려고 주님은 성부 하느님께 나를 봉헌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먼저 무용수가 나 약해 있을 때, 그때는 죽음을 상징하는 무릎을 꿇고 지하에 공방에 갇혔듯이 모든 얼굴을 가리우고, 그렇지만 주님은, 그래서 보통 주님은 이렇습니다. 그러나 하늘을 뜻하듯이 둥글게 해가 주님은 나와 함께고, 또 나 소망 이룰 때는 이제 지하에 떨어질 것 같았던 내가 일어서면서 나 소망 이룰 때에도 주님은 나를 찾아오신다. 나 시험 당할 때라도, 폭풍우가 와서 정말 두려운 그때라도 주님은 우리를 지켜주신다. 그래서 원으로 한 다음에 손을 가슴으로 당기고 나 실망당할 때에도 주님은 괜찮다 우리의 이름을 부르며 오시고 위로해 주십니다. 손이 왜 이렇게 꺾여졌어요? 주님의 그 얼굴에 내 얼굴을 대는 그 위로자이신 주님을 상징하는 겁니다. 그 다음 주님만이, 내, 내 힘이시요. 그 다음 오, 주님께 오 주님만이 날 도우시는 분이시다는 것을 상징하고, 그 다음 오 나의 주님은 나의 모든 심령을 다해서 그분에게 바치는 겁니다. 오 나의 주님, 내 아버지요. 오 나의 주님, 그분은 나의 사랑이십니다. 그래서 무용수가 한쪽으로 고개를 내리면서 그분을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은혜로운데 이 동작이 조금은 무슨 저런 동작이 있는가 이렇게 어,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겠죠. 근데 지금 이 설명을 들으신 분은 내가 처음 약할 때는 나를 꿇고 지하에 떨어진 나의 첫 번째 죽음, 그 다음은 그 주님은 나와 함께 계셔서 나를 일으켜 주시고 내가 죽었을지라도 나를 낙원에 데리고 일으켜 주셨다 하는 그런 동작만 여러분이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무용수와 함께 주님만이라는 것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약해 있을 때에도 주님은 나와 함께고 나 소망 잃을 때에도 주님은 내게 오시네. 나 시험 당할 때에도 주님이 지켜주시고 나 실망 당할 때에도 주님이 위로하시네. 주님만이 내 힘이시며 오 주님만이 날 도우시네. 오 나의 주님 내 아버지여 오 나의 주님 내 사랑이여.